자, 이건 국수잔치나형 삼십삼 다시 삼십삼의 A 다시 일인데, 어, 이 문제는 어, 얘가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잖아. x는 피에스만 불연속이래. 문제가 어렵지 않은데 왜 그러냐면 이쪽에는 이 아이가 끊어져 있는 애가 영이야, 영. 지금 영이 지점에서 불연속이란 말이야. 불연속이 아닐 수도 있지. 물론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불연속이 아니면 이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둘 다가 연속이어서 불연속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영을 집어넣었을 때 위에 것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이지. 아래는 이지. 이 둘이 절대 같을 리가 없어. 같으면 안 돼. 그럼 이 아이 연속된다고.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이 아이 연속되거든. 그래서 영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고 에프엑스 빼기 a는 x는 a에서 불연속이니까 이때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 돼. 하나는 a하고 영하고 a가 같을 때, 또 하나는 a하고 영이 다를 때. 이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야. 이때가 조금 더 까다롭고 이때가 쉬워. 만약에 영하고 a가 다르면 이쪽에는 얘는 영에서도 불연속이고, 아 근데 양수 a라고 했었구나. 이건 같을 수가 없네. 이것만 하면 되네. 그러면 이게 불연속 지점이 한 지점만 있어야 되는 거잖아. 불연속 지점이 한 개래. 그럼 뭐야? 얘가 영에서 불연속 이거나 a에서 불연속이나 둘 중에 하나만 돼야 되잖아. 만약 영에서 불연속이었다 라고 하면 a에서는 불연속이지 말아야지. 그렇잖아. 얘가 만약에 영에서 불연속이었어. 그럼 여기서는 연속이 돼야 되잖아. x는 a에서. x는 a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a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면서 불연속이 되는데 여기는 얘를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얘가 영이 돼주면 된다고. 그럼 x는 a에서 연속이 돼. 즉 에프에이가 영이었다는 뜻이야. 이 말은 에프에이가 영이다. 그럼 에프에이가 영이 될 수 있는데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는 영, a는 이네. 이렇게. 또, 자, 어떤 방법이 있어? 또 하나는 얘가 불연속인 거야. 얘가 불연속이고 이쪽에는 얘가 연속인 거지. 얘가 연속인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이쪽 연속이 되려면 x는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이쪽에서 얘가 영이 돼주면 되지. 그래서 f의 마이너스 a가 영이 돼주면 돼. 이거 음수잖아. a가 양수다 보니까. 그럼 마이너스 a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칠이 영. a는 삼분의 칠이면 되네. 그래서 a는 삼분의 칠하고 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이지. 몇 번이야? 얘지. 원래 이 문제는 x는 a랑 x는 영이랑 같을 때랑 다를 때를 나눠서 했었어야 돼. 근데 문제에서 모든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이게 없어져서 쉬워진 거야. 알았지? 자, 이렇게 푸는 거다. 그래서 여기 a가 영이 아닐 때 둘 중에 둘 다 불연속이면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는 연속이다. 얘가 연속일 때와 얘가 연속일 때 두 개로 나눠서 a가 두 개 나온 거야. 자, 어렵지 않아, 문제가.